안녕하세요, 지피입니다. 현재 비트코인은 백 케이가 무너지고요, 구십칠 케이까지 내려온 상태인데요. 자, 이 하늘색 라인이 백 케이 라인입니다. 이 백 케이 라인 위에만 있어도 그나마 안전지대라고 볼 수 있는데요. 현재는 이 백 케이까지 이탈이 나오면서 지난번 지지를 받았던 구십칠 점 오 케이까지 살짝 무너지고, 제가 지난 몇 개월 동안에 유효하게 보고 있는 이 평행 채널 하단 추세선까지 내려온 상태입니다. 자, 생각보다 충격이 좀 큰데요. 자, 하지만 매번 그랬듯이 이 채널의 하단 추세선을 살짝 이탈을 한 적도 있지만요. 그래도 최근에는 지켜주는 모습이 나와줬기 때문에 그래도 지켜줄 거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살짝 물론 이탈이 나왔다가도 다시금 지켜줄 거다라고 보고 있고요. 자, 그렇다면 오늘 자, 이러한 조정이 나왔던 원인과 그리고 앞으로의 비트코인이 어떻게 될지 전망에 대해서 이야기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그리고 제목만 보면 무시무시한 뉴스가 하나 있는데요. 거기엔 또 반전이 있습니다. 자, 그 최근 뉴스까지 여러분들과 공유를 할 거고요. 본격적인 내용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더도 말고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여러분들의 시간과 비용이 들지 않죠. 세상 살면서 자, 덕을 많이 쌓아야 됩니다. 좋아요 눌러주시면서 덕을 쌓으시면 나중에 좋은 결과로 돌아올 겁니다. 자, 그럼 본격적인 이야기를 시작해 볼 건데요. 자, 현재 이 구간은 자, 최근 자, 이천이십사 년부터 자, 비트코인이 움직여온 평행 채널 하단이고요. 그리고 지난번 지지를 받았던 구십칠 점 오 케이 지지 라인이 중첩되는 구간이죠. 자, 현재 이 위치는 자, 그래서 어, 어느 정도 지지가 나올 수 있는 그런 자리라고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최근 비트코인의 움직임이 매우 규칙적으로 움직였습니다. 자, 이런 모습을 봤을 때 다시 한번 자, 여기서 반등이 나오면서 자, 이번 사이클, 자, 당분간 마지막이 될 수 있는 자, 상승 파동을 시작을 해야 되겠죠. 자, 그렇다면 자, 이번 하락은요. 자, 아마 많은 언론에서도 이미 발표가 됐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아실 겁니다. 불과 하루 전만 해도 분위기 좋았죠. 임시 예산안이 상원을 통과를 하고요. 바로 발빠르게 움직이면서 하원까지 통과를 했죠. 그리고 나서 트럼프 대통령의 서명을 받고 공식적으로 셧다운이 종료되었습니다. 물론 일월 삼십일까지죠. 그래서 이 이후에 집행할 예산에 대해서는 또다시 기존에 겪었던 과정을 겪어야 하는 또 숙제가 남아있죠. 더군다나 이번에는 어쩔 수 없이 이번 셧다운의 원인이 되었던 중요한 쟁점 사항은 숙제로 남겨뒀기 때문에 사실은 자, 또다시 셧다운이 일어날 수 있는 잠재 리스크가 있죠. 자, 그런 상황에다가 자, 최근 연준에서 매파적인 발언들이 많이 나오고 있죠. 그러다 보니까 십이월에 산타클로스 할아버지가 오면서 산타 랠리가 펼쳐질 거라는 기대감이 꺾였습니다. 즉 십이월의 마지막에, 올해 마지막에 있는 에프오엠씨 금리 추가 인하가 불확실하다. 자, 이런 우려가 커지면서요. 자, 일단 위험 자산부터 정리를 했고요. 그러다 보니까 자, 미국 주식시장도 크게 빠졌죠.
더군다나 자, 이 주식시장에서 거래되는 암호화폐, 자, 이티에프, 자, 비트코인 이티에프라든지, 자, 비, 자, 비트코인 이티에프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경기 방어주가 아니라 오히려 다른 종목에 비해서 위험군에 속하기 때문에요. 이번에 크게 조정이 나왔던 주식 종목 같은 경우도 빅테크 위주, 그리고 암호화폐 쪽이 자금이 많이 빠져나갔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 암호화폐 시장도 역시 비트코인의 영향으로 크게 빠졌죠. 거기에다가 조금 전 올라온 소식인데요. 자, 비트와이즈의 씨이오, 자, 비트와이즈의 씨이오가 비트코인 사 년 사이클은 끝났다라는 이야기를, 자, 라는 기사가 나오면서 이 제목만 보면은 야, 이거 뭐 큰일이라도 났나, 이제 뭐 끝났나, 약간 이런 섬찟한 기분이 들게 하는데요. 그 내용을 읽어보면은 반전이 있습니다. 자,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발행사죠. 비트와이즈는 자, 최근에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자, 이티에프 유입량이 마이너스를 기록하고 있죠. 그런 와중에 얘기가 나온 거다 보니까 더 그렇습니다. 비트와이즈 씨이오 헌터 호슬리는 더 이상 비트코인의 사 년 사이클이 유효하지 않다라고 밝혔고요. 자, 비트코인 발행 개수가 절반으로 줄어드는 이 반감기 사이클에 맞춰서 자, 크게 상승이 나온다는 이 사 년 주기의 사이클이 더 이상 유효하지 않다라는 얘기고요. 자, 사 년 사이클은 과거 모델이고 현재는 제 이티에프 출시와 트럼프 행정부의 이제 정책 변화로 인해서 시장 구조가 완전히 바뀌어서 더 이상 유효하지 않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 자, 이번이 반감, 자, 지금이 반감기, 그리고 반감기 이후 보통 일 년에서 자, 일 년 육 개월 정도가 예전 같은 경우는 가장 크게 상승이 나왔던 시기였는데요. 자, 약간 지났죠. 자, 하지만 이 반감기 사이클에 어쨌든 근처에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직 제대로 된 이 불장이 안 온 것 같은데 이 벌써 사이클이 끝났다 이러면 왠지 좀 불안하죠. 자, 그런데 뒤에 나온 말을 보시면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지난 육 개월은 사실상 약세장이었다. 그리고 현재는 거의 끝자락에 와 있다라고 덧붙였습니다. 자, 여기서 한숨을 후 하고 쉬겠죠. 자, 안도의 한숨을 쉬겠죠. 자, 이게 반전인데요. 자, 지금까지는 약세장이었으니까 앞으로 이 약세장이 끝나가고 있고 다시 상승을 할 거다라는 얘기죠. 자, 그런데 비트와이즈 씨이오뿐만 아니라 자, 씨아이오 최고 투자 책임자죠. 맷 호건 같은 경우에도 벌써 지난 칠월 이십칠일 날 이런 류의 얘기를 했습니다. 자, 비트와이즈의 공통된 관점 같기도 한데요. 자, 지난 칠월에도 비트코인 사 년 주기 사이클은 죽었다라고 얘기하면서 암호화폐 규제 명확화로 비트코인 가격이, 자, 비트코인 가격 폭락 위험이 크게 줄었으면서 꾸준히 상승세를 보일 거다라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자, 슈퍼사이클, 자, 급속도로 가격이 올라가는 이런 초호황기보다 자, 지속적으로 꾸준하게 호황이 어, 지속되는 것에 더 가깝다라고 보는 관점이고요. 자, 이런 게 좋을지, 자, 이런 게 좋을지 일단 시장이 성숙돼 가면은 제가 이 부분 한번 예, 말씀해 드렸죠. 자, 이런 모양에서 이런 걸로 바뀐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어떻게 보면은 장기적인 투자하는 데 있어서 이런 모델이 당연히 좋을 거고요. 자, 일확천금을 노리는 자, 그런 분들에게는 자, 이런 게 더 좋겠죠. 그래서 보통 어떤 시장이 자, 마켓이 생기, 자, 마켓이 생기면요. 자, 초기 투자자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리스크가 있죠. 모험을 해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모험심이 강한 분들, 즉 이런 엄청난 변동성을 좋아하는 분들이 보통 시장에 이렇게 초기에 이렇게 들어오고요. 시장이 성숙돼 가면서 또 규제를 받게 되면은 자, 어느 정도 좀 안정화가 되죠. 이럴 경우에는 자, 뭔가 안정성을 추구하는 사람들이 들어오죠. 자, 그런데 사실 자, 이렇게 역동적인 걸 좋아하는 모험가보다, 모험가보다는요. 자, 이렇게 좀 안정적인 걸 좋아하는 분들이 훨씬 더 비율로 따졌을 때는 많습니다. 자, 결국은 뭐 좋은 얘기죠. 자, 물론 이 이야기가 백 퍼센트 맞는다라고 할 수는 없습니다. 이 비트코인의 사 년 주기 사이클은 그게 맞다 아니다 논란부터 시작해서요. 이제 끝났다 아니다 그런 논란까지 이어진 거고요. 확실히 이티에프가 출시되고 이 암호화폐 시장이 확대됨에 따라 당연히 사이클 주기라든지 사이클의 폭, 사이클이 표현되는 방식이 다르겠죠. 이천이십사 년 비트코인 이티에프가 출시된 이후에 시장은 자, 이런 어떤 일정한 패턴을 보면서 안정화돼가고 있습니다. 자, 이 부분은 부정할 수 없겠죠. 뿐만 아니라 자, 이거는 자, 하나의 캔들이 일 년이고요. 십이 개월 단위로 보고 있는데요. 자, 작년 이천이십사 년에 상승률이 가장 컸죠. 자, 올해 같은 경우에는 자, 거의 뭐 도지 캔들 모양이 만들어지면서 사실상 상승과 하락 정말 큰 변동성을 보여줬습니다. 자, 어쨌든 자, 조금 상승을 했죠. 확실히 이 이티에프가 출시가 되면서 많은 변화가 있다라고 볼 수 있고요. 거의 이천이십삼 년, 자, 이천이십일 년, 이천이십 년, 자, 이때 비트코인을 투자하셨던 분들은 굉장히 운이 좋은 거죠. 자, 그렇다고 해서 자, 이때나 지금 투자하시는 분이 운이 나쁜 거는 아닙니다. 자, 왜냐? 비트코인은 더 갈 거니까요. 자, 늦으면 늦을수록 더 매수 비용이 올라가겠죠. 자, 따라서 지금 비트코인이 자, 이렇게 쭉 빠진다. 자, 그래서 시장을 떠나야 되겠다. 무섭다. 자, 이렇게 느끼실 게 아니라요. 자, 수도 없이 들으셨죠. 자, 공포의 사락, buy the dip. 자, 그런데 막상 이런 상황이 되면요, 손이 안 움직입니다. 자, 그리고 나서 또 순식간에 분위기가 바뀌면서 이렇게 또 상승을 하고 나면 아, 이때 샀어야 되는데 라고 또 후회를 많이 하시죠. 자, 지금 패턴이 깨질 수도 있는데요. 자, 과거의 모습을 보면요, 깨지는 확률보다는 다시 이 패턴을 이어갈 확률이 더 높습니다. 왜냐? 자, 만약에 비트코인이 이때 출시가 되거나 이때 출시가 된다면 너무나 상황이 다르기 때문에 과거의 규칙이 현재까지 영향을 미치지 않을 확률도 높아지겠죠. 하지만 자, 비트코인이 자, 이때 출시가 되고 나서 이어진 것이기 때문에 이 패턴을 따라갈 확률이 높다라는 얘기고요. 따라서 지금 자리는 살짝 이탈이 나왔다가도 다시 올라갈 수 있는 지금 현재 구간에서는 저점이다. 즉 매수하기 좋은 자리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따라서 여러분들께서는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셧다운 이슈는 지금 당장은 그냥 지나가고요. 아마 또 십이월이 되면서부터 조금씩 얘기가 나올 거고요. 왜냐, 일월 삼십일 날 또 예산안에 대해서 셧다운을 안 시키려면 또 그 전에 새로운 예산안, 임시 예산안에 대한 법률이 자, 통과를 시켜 놔야 되겠죠. 하지만 당장은 어쨌든 숨통은 트인 상태고요. 그래서 지금 당장 십이월까지는 가장 관심을 가질 만한 게 십이월에 있는 에프오엠씨입니다. 추가 금리를 하느냐 안 하느냐. 그래서 이젠 셧다운도 종료됐기 때문에 추가 금리에 영향을 줄 수 있는 데이터들이 이제는 발표가 되겠죠. 그 발표에 맞춰서 추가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이 올라가고 내려가는 것에 따라 또다시 시장도 오르락 내리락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자, 조금씩 이렇게 변동성이 있는 거 말고요. 크게 크게 변동성이 나올 만한 곳은 대응을 해야 되겠죠. 대응하고 안 하고의 차이가 너무 나기 때문에 무조건 대응 관점에서 봐야 되고요. 자, 여러분들께서는 자, 제가 그려놓은 평행 채널을 그대로 한번 그려놓으시고요. 자, 이 관점대로 간다는 가정하에 채널 상단에서는 자, 일부 자, 매도 비중을 줄이는 대응을, 그리고 하단에서는 자, 비중을 늘리는 매수 관점에서 대응을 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자, 일단 올해 말과 내년 초, 자, 백사십 케이 그리고 원화로는 일억 구천까지는 보자. 단기적으로 봤을 땐 보자. 이렇게 좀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죠. 제 그리고 어떤 분들이 어 제가 비트코인을 다른 종목 설명을 할 때 잠깐 말씀을 드렸더니 댓글로 아니 이거 언제적 거냐고 구천, 구천만 원대가 언제적인데 이걸 쓰냐고 얘기하시는 분들이 계셨습니다. 자, 이거는 보시면 뒤에 원화가 아니라 야, 유에스디티죠. 테더 기준이죠. 달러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기준으로는 백사십 케이 십사만 테더고요. 지금 구만 육천 테더죠. 그리고 원화로는 일억 구천만 원이라는 단기 목표가 말씀을 드리고요. 그래서 자, 영 점 일 비티씨는 우리가 좀 모아가자라는 말씀 계속해서 강조를 드립니다. 자, 따라서 좀 적절한 곳에서 대응을 하면서 이 영 점 일 비티씨 그리고 매수, 매도, 비중 조절 이런 부분들 혼자 하시기 어렵거나 자, 외롭거나 그러신 분들은 저와 함께 중요한 속보 정보들 나누면서요. 소통방에서 대응까지 함께 진행을 하시길 추천드리고요. 제 영상 아래에 보시면 더보기라고 있습니다. 더보기 보시면 링크가 있고요. 그 링크를 클릭하시면 소통방 간편하게 신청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영상 뒷부분에도 안내가 되어 있으니까요. 참고하셔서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제가 따로 또 단타까지 진행하고 있는데요. 자, 비트코인은 당장 매도를 할 수가 없기 때문에 혹시 비트코인만 갖고 계시다면은 당장 뭐 수익 볼 게 없죠. 수익이 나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하루에도 몇십 퍼센트씩 오르락 내리락 하는 자, 이런 시총이 낮은 알트코인들 같은 경우에는요. 자, 종목 선정과 타점을 잘 잡으면 하루에도 십 퍼센트대, 이십 퍼센트대 이상 수익을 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부족한 생활비도 충당하고요. 또 용돈도 쓸 수 있고요. 자, 그래도 남으면 비트코인 사는데 쓰면은 영 점 일 비트코인 더 빨리 모으겠죠. 자, 영 점 일보다 더 많이 모을 수 있으면 더 좋은 거죠. 최소 수량이 영 점 일이라는 거고요. 자, 그렇게 해서 더 많이 더 빨리 자, 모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단타 어떻게 진행하는지 제가 진행하고 있는 백일의 기적 사례를 통해서 간단하게 꿀팁을 드리면요. 제가 진행하고 있는 백일의 기적은 현재 사 기를 진행 중에 있고요. 자, 어제 아반티스 추천을 드려서 자, 팔 점 칠 퍼센트 수익 보고 현재 천만 원 가까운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 아직까지는 자, 큰 사고 없이 잘 진행되고 있고요. 자, 중간에 자, 이번 기수 처음으로 손절 한번 나온 게 전부입니다. 자, 이렇게 안전하게 진행되고 있고요.
십일월 십사일 금요일 오늘은 제가 평상시보다 조금 더 예고 문자를 일찍 드렸습니다. 종목 추천은 어, 아직까지 진행하고 있지 않고요. 아무래도 오늘은 추천을 안 드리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자, 보시면 제가 자, 어제 같은 경우도 자, 아침 여덟 시부터 추천 예고 문자 드리고요. 그리고 바로 그 뒤에 여덟 시 십 분이죠. 매수 매도 손절가 한꺼번에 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혹시 또 여러분들 중간에 당황하지 않으시도록 중간중간 이렇게 시장 상황 브리핑해 드렸고요. 자, 그리고 시장 상황에 따라 중간에 목표가도 변경해서 어쨌든 최대한 안전하게 무조건 빠져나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수익 보고 마감을 했고요. 보시면 자, 오후 열 시가 넘었죠. 자, 이렇게 늦게까지도 진행이 되는 날이 있는데요. 자, 오히려 오전에 수익 보고 나오는 날이 더 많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자, 오늘 오전 같은 경우에는 시장 상황이 아무래도 좀 어렵기 때문에 자, 오늘은 추천드리지 않고 자, 이런 날은 조심해야 되겠죠. 자, 이게 동영상인데요. 저는 있는 그대로 진행 과정을 다 여러분들과 공유를 하고 있죠.
백일의 기적 어, 다시 오늘 진행 안 했기 때문에.
백일의 기적은 무료입니다. 여러분들의 자발적인 참여로 진행이 되고요. 이십사 시간 기준 당일 매수, 당일 매도 원칙을 철저하게 지키고 있습니다. 자, 여기 정리해 놓은 내용들 그냥 정리해 놓은 게 아니고요. 백일의 기적 이십일 일차 종목으로 에이더블유이 추천을 드렸습니다. 에이더블유이 같은 경우에는 보시면 추천을 해드리고 난 다음에 매도되기 전에 어떻게 타점을 잡았는지, 그리고 매도되고 났을 때 영상들까지 자, 어, 지금 일이 부족한 상황인데요. 자, 중간중간 모든 과정을 전부 다 여러분들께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매도된 후에 자, 백일의 기적 이십일 일차 종목으로 추천드렸던 에이더블유이, 어, 제가 이때쯤에 자, 이런 식으로 중간중간 모두 다 추천드린 종목들 백일의 기적 짧게 쇼츠로 만들어서 여러분들께 자, 카이 다 어떻게 타점을 잡았는지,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모두 다 공유를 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자, 이건 제 핸드폰이고요. 백일의 기적 참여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문자 나라 같은 단체 문자 사이트에서 문자를 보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웹발신이라고 찍혀 있고요. 제 전화번호도 똑같이 등록을 해놓고 여러분들과 똑같이 문자를 받으면서 문자가 잘 가는지 안 가는지 모니터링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수익 인증하는데 사용하고 있는데요.
자, 어쨌든 칠 퍼센트 수익 보고 나왔기 때문에 일단은 백일의 기적 이십이 일차 수익 인증 영상입니다.
자, 이렇게 매일같이 하루도 빠짐없이
백일의 기적 이십삼 일차 수익 인증 영상입니다. 어, 오늘 여덟 시에
자, 보신 것처럼
구월 십팔일 백일의 기적 두 번째 수익 인증 영상입니다.
모든 제가 추천을 해드렸던 종목들은
구월 십팔일 백일의 기적 수익 인증 영상입니다. 백일의 기적 이십사 일차 수익 인증 영상입니다.
자, 이렇게 제가 추천드렸던 모든 영상은 전부 다 하나도 빠짐없이 이미지가 아닌 동영상으로 여러분들께 모두 다 공개해드리고 있습니다.
구월 이십이일 백일의 기적 이십오 일차 수익인증 영상입니다. 어, 오늘 추천드리고 나서 얼마 안 있다가 매도가 되었는데요. 자, 오늘 여덟 시 십 분에 예고 문자 드렸고요. 여덟 시 이십 분에 아반티스 추천드렸습니다. 매수, 매도, 손절가 한 번에 안내해 드렸고요.
자, 잠깐 끊고요. 오늘 추천해드렸던 종목 영상도 있죠. 그리고 제가 직접 발송한 자, 추천 내역도 있습니다. 자, 이렇게 지금 보시는 바처럼 전부 다 영상으로 다 남겨놨고요. 허투루 이렇게 정리해 놓은 게 아니죠. 자, 뿐만 아니라 자, 보시면 매수 매도 손절가를 여러분들께서 본업에 지장받지 않도록 일찍 한꺼번에 안내를 드려서 매수 또는 매도 예약까지 하시면서 편안하게 진행하실 수 있도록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야말로 저 지피와 함께 백일의 기적 단타 수익 안전하게 한번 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특히 오십만 원으로 시작하기 때문에 굉장히 부담이 없죠. 백일의 기적 자, 신청하시길 추천드리고요. 그래도 뭔지는 알아야 되겠죠. 백일의 기적 안내 잠깐 보시고 신청자분이 많으실 수 있기 때문에 대기하실 수도 있습니다. 대기하실 때도 그냥 대기하지 마시고요. 제가 대기하시면서 수익 보실 수 있도록 소통방에서도 단타를 진행하고 있고요. 백일의 기적 못지않게 수익 잘 나고 있습니다. 자, 소통방 입장 안내도 있으니까요. 참고하셔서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요즘은 진짜 단타 천국입니다. 물 들어왔을 때 뭐하라? 노 저어야죠. 최근 추천해드렸던 코인들이죠. 코박 토큰 불과 이 일 만에 칠십오 퍼센트 상승, 게임빌드 사십이 퍼센트 상승, 패치펭귄 칠십이 퍼센트 상승, 무브먼트 육십구 퍼센트 상승. 이 코인들 말고도 상당히 많은데요. 요즘 분위기 너무 좋죠? 자, 그런데 모든 코인들이 다 이렇게 오른 것은 아닙니다. 코인 투자는 리스크가 크죠. 무조건 돈 번다, 아무나 돈 번다, 절대 그렇지 않죠. 그래서 빚, 대출, 급한 돈으로는 코인 투자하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시작은 무조건 작게 하셔야 되는데요. 소액으로 안전하게 리스크가 적은 투자를 하셔야 되는데요. 소액이면은 어느 정도를 말하는 걸까요? 너무 적으면 모이는 시간이 많이 걸리고요. 너무 많으면 리스크가 올라가죠. 자, 그래서 딱 적당하게 우리가 열심히 아껴서 모을 수 있는 돈 오십만 원으로 일단 시작해 보자고요. 자, 그럼 오십만 원으로 코인 투자해서 한 달에 벌 수 있는 현실적인 금액이 얼마일까요? 십억, 일억, 천만 원, 백만 원, 솔직하게 말씀드려서 십억, 일억은 어렵겠죠. 자, 그런데 꼭 이런데 혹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하지만 천만 원, 백만 원은 가능합니다. 이건 여러분들도 인터넷에서 검색하면 나오는 복리계산기라 정확합니다. 투자 원금을 오십만 원, 투자 기간을 백 일로 잡고 목표 수익률을 무난하게 하루에 십 퍼센트만 잡아서 계산을 하게 되면은 오십만 원에 십 퍼센트면 오만 원이죠. 원금과 합치면 오십오만 원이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해서 팔 일차까지 쭉 가게 되면은 백만 원이 넘게 되는데요. 자, 구 일차부터는 반토막이 나더라도 원금 오십만 원은 보장이 되죠. 자, 이렇게 해서 삼십일 일차가 되었을 때는 보이시죠? 천만 원이 약간 모자릅니다. 자, 오십만 원으로 천만 원은 가능하죠. 대단하지 않습니까? 하지만 이게 다가 아닙니다. 잘 보세요. 이제부터 진짜 매직이 시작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쭉 오십육 일차까지 꾸준하게 진행하게 되면은 놀라지 마세요. 일억이 넘습니다. 자, 뭔가 계산이 이상하다고요? 자, 여러분들도 똑같은 조건으로 한번 계산을 해보시면 자, 이런 결과가 나올 겁니다. 이때부터는 돈이 모이는 속도가 더 빨라지는데요. 팔십 일이 되었을 때는 믿겨지시나요? 십억이 넘습니다. 자, 이 정도 금액이면 팔십 일간의 세계 일주도 할 수 있겠죠. 백 일차가 되었을 때는 놀라지 마세요. 육십팔억이 넘습니다. 이 정도면은 인생 역전이죠. 말 그대로 백 일의 기적입니다. 같이 보셔서 아시겠지만 이론상 가능합니다. 하지만 정말 쉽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뺄 거 다 빼고 계산한 거에 절반만 보자고요. 백 일의 절반이면 오십 일이죠. 오십 일 차에는 육천만 원이 조금 못 되는데요. 오십만 원으로 육천만 원 가까이 만들 수 있다면 대성공이죠. 그래도 더 안전하게 더 현실적으로 말씀드려서 오십만 원으로 천만 원 만드는 것부터 같이 해보시고 이게 가능하다는 것을 직접 확인해 보신 다음에 백 일차까지 따라오실 분들은 쭉 같이 가시면 되겠죠. 그래서 진짜 매직 한번 만들어 보자고요. 무료로 진행되고요. 대신 제 유튜브 채널 성장을 위한 이벤트인 만큼 구독자분들께만 혜택을 드리고 있습니다. 아직 구독자가 아니시면 구독 눌러주시고 아래 전화번호 공일공 팔사팔일 사삼오구 번으로 백이라고 문자 남겨주시고 제 영상에 신청 완료라고 댓글 남겨주시면 빠른 확인과 안내가 가능합니다. 이번에야말로 제대로 한번 해보겠다 하시는 분들은 꼭 신청해서 진행해 보시고요. 제가 관리 가능한 이백 분만 선착순으로 먼저 모집할 예정이니 마감 전에 빠르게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이번에 참여를 못하시더라도 다음에 또 기회가 있으니 그동안 제 영상 보시면서 기다려 주시고요. 하지만 이왕이면 빨리 시작하는 게 좋겠죠. 하루 차이가 굉장히 큽니다. 자, 백 일의 기적 지금 바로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본 내용으로 돌아가서 제 영상 아래쪽에 보시면 더보기라고 있습니다. 이 더보기를 눌러보시면 간편하게 지피의 특급 정보를 신청하실 수 있는 링크가 있는데요. 자, 이걸 클릭하시면 지피의 특급 정보를 간편하게 신청하실 수가 있는데요. 자, 백 일의 기적부터 자, 에이아이 실시간 대응 정보, 무료 종목 상담, 당일 수익 나는 급등 종목 한 개에서 두 개 안내를 받으실 수 있고요. 그리고 소통방 입장 안내까지 신청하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티비나 피씨로 보고 계시다면은 스마트폰으로 큐알코드를 비춰보시면 링크가 나오는데요. 링크를 클릭하시면 바로 간편하게 신청하실 수 있는 이 메뉴 화면이 나오면서 편리하고 빠르게 신청하실 수가 있습니다.